할렐루야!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시온의 법, 즉 영적인 원리로 살아갑니다. 나는 위로부터 온 자입니다. 나는 믿음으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의 어떤 환경도 나를 피해자로 만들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이기고 초자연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정복자보다 더 큰 자입니다. 할렐루야! 2022년 9월 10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타협하지 마십시오. 타협하지 마십시오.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우리는 마지막 날에 있으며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 안에서 걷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어렵거나 고통하는 때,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리빙 바이블은 오늘의 본문 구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디모데야, 말세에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매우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너도 잘 알 것이다. 왜 누군가에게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어려울까요? 이는 그들이 해야 하는 선택, 곧 많은 이들이 택하지 않는 선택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하는 선택들이란 진리와 의를 수호하는 것, 당신의 믿음을 타협하기를 거부하는 것, 편리한 것보다 말씀이 말하는 대로 행하며 말씀을 지키는 것들입니다. 돈과 세상적인 인정 때문에 타협하며 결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에 따른 결과로 그들은 잘못된 일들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보와 맞지 않는 일을 합니다. 당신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대중적인 의견이라는 이유로 선택하지 마십시오. 군중을 따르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이 말씀은 매우 교훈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 즉 하나님의 지혜가 당신의 선택과 결정을 인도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지역에서, 이웃들 사이에서, 학교에서 또는 직장에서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신념을 지키는 이가 당신 한 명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그 선택과 결정을 지키십시오. 타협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십시오. 이는 여러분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신앙의 길에 따라오는 많은 유혹과 미혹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럼에도 힘들더라도 타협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것입니다. 추석 명절을 보내면서 타협을 요구하는 현실들을 만나고 있습니까? 단호하게 여러분의 믿음을, 당신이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의 지혜는 주님의 교회 안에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 점점 더 나타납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마음 안에서 강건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아는 지식에 있어 모든 지혜와 영적인 이해로 충만합니다. 나는 언제나 넘치도록 주의 일을 하며 믿음에 강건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의 지혜는 주의 교회 안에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 점점 더 나타납니다. 주의 말씀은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마음 안에서 강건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뜻을 아는 지식에 있어 모든 지혜와 영적인 이해로 충만합니다. 나는 언제나 넘치도록 주의 일을 하며 믿음에 강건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약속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고 내일 예배에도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우리 가정은 복을 누립니다. 아버지, 주님이 세우신 우리 가정은 복을 누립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의 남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나는 그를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며 그의 말에 기쁨으로 복종합니다. 나는 그의 돕는 배필임으로 항상 그를 세우고 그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 남편은 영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그의 삶에서 성공하는 자이며 세상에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남편의 지혜는 매일매일 증가합니다. 그의 실력과 능력도 매일매일 증가합니다. 그는 모든 일에 탁월하고 직장에서 탁월한 자로 인정받으며 윗사람과 동료와 아랫사람으로부터 호의를 받습니다. 그는 매일 바른 선택을 하고 좋은 기회가 올 때마다 놓치지 않으며 계속 발전하며 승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는 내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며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귀한 자로 여깁니다. 나는 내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며 자신을 주심과 같이 사랑합니다. 나는 내 아내를 내 몸과 같이 귀히 여기며 사랑합니다. 나의 아내는 지혜가 충만하며 현숙하며 자녀들을 지혜로 양육합니다. 나의 아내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계시의 영을 지속적으로 받고 매일 영적으로 성장하며 모든 삶 가운데 승리합니다. 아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엄마 뱃속에서 조성되기 이전에 그에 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를 지으셨습니다. 나는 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청지기입니다. 내 자녀는 그를 향한 최고의 부르심까지 전진하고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능과 능력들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자녀가 근면하고 모든 일에 성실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며 그 말씀을 적용하도록 돕습니다. 내 자녀는 그가 부르신 분야에서 최고가 될 것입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이해함으로 그에게 주시는 은혜가 점점 더 증가하고 모든 분야에서 탁월함을 나타냅니다.
그의 입에는 지혜가 있고 그의 판단과 선택은 탁월하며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호의를 받습니다. 나의 입에서 나의 자녀를 향해 나가는 축복의 말들은 내 자녀의 삶에서 실제가 됩니다. 그들은 성장하여 지혜와 계시가 점점 더 증가하며 필요한 모든 훈련을 능히 통과함으로 요셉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열매가 풍성한 포도나무 가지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 주님이 세우신 우리 가정은 날마다 주 안에서 복을 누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